더, 더 왔습니다. 더, 더, 더. 그렇죠. 우와! 자리가 있습니다. 낚시해야죠. 짬낚시에 시간이 많이 없어요. 요쪽이랑 요쪽이랑 요렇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저번에 이 구멍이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. 잠을 못 잤어요. 어, 꿀렁꿀렁하죠? 전에 쓰던 거 옥수수. 아, 이거 그래. 이 정도는 짬낚시인데 그래도 밑밥 줘야죠. 꾼들은 캔딸 힘만 있으면 낚시 갑니다. 어디 갔어? 아, 진짜 시간이 금입니다. 여섯 시 반까지 세팅하고 열 시 반까지 낚시하고 붕어는 다섯 마리만 딱 잡겠습니다. 여기 있었어요. 여기 끝났습니다. 제가 아무리 머리를 써봐도 아무리 버텨봐도 안 돼요. 아이, 가슴 설레게 그리지 마라. 뜰채치기 하지 마라. 이번에 스프레이를 사봤어요. 아, 근데 어, 그거 하시면 나중에 사업을 차리시는 거예요? 음, 네. 더, 더 왔습니다. 그렇죠. 네, 왔습니다. 예. 우와. 그렇죠. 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. 요놈들은 해지면 나옵니다. <laughs> 케미를 지금 오프닝도 못했어요 지금. 야, 좋다. 제가 이거 잡으러 왔어요. 아, 솔직히 지금 사자 나오는데 알고 있습니다. 낮에도 나왔습니다. 그러나 허리끝 필요 없습니다. 전 이런, 요런 거, 찌올림이 요런 거 얼마나 좋아요. 이십오 점 이십육 센티미터. 찌올림 보셨죠? 좋습니다. 여덟 치, 꽉 찬 여덟 치. 안녕하십니까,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요, 며칠 전에 제가 밤낚시를 해서 붕어 몇 수를 한 그 작은 소류지를 자-, 찾았습니다. 수초가 너무 예뻐요. 낚시를 끝마치고 집에 가서 회사에 있는데 계속 요 앞에 부들 포인트가 생각이 나는 겁니다. 아, 그래가지고 계속 일이 늦게 끝나서 못 오고 있다가 오늘 조퇴를 해서 좀 일찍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또 포인트가 예쁘니까 조사님들이 많이 앉아 계시는데 딱 와봤는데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잽싸게 지금 대를 폈습니다. 오프닝 하기 전에 여덟 시, 꽉 찬 여덟 시 한수했죠? 지금 시간이 일곱 시예요. 제가 열 시까지는 시간이 됩니다. 오늘 뭐 다섯 마리가 목표인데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부터 부들과 마름의 경계 사이에서 기가 막힌 찌올림으로 출발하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믿어보십시오. 하, 기다리면 돼요. 다 끝났어요. 근데 밥을 못 먹고 왔네요. 환장하겠네. 어떻게 하지? 라면을 끓여 먹을까 어떻게 할까? 나가서 밥 먹는 시간조차 아깝습니다. 하, 더 늦기 전에 밥을 먹어야겠어요. 더 늦기 전에 밥을 먹어야겠습니다. 그러니까 밥은 뭐 제가 아무것도 못 사갖고 들어왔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먹을 밥은 요거예요. 요거랑 햇반이랑 하나 해서 비벼가지고 대충 때우겠습니다. 제가 아까 제가 오자마자 밑밥을 상당히 많이 쳤거든요, 저쪽에다가. 근데도 붕어들이 들어오면은 다 먹습니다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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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하하. 아, 뜨거, 아, 뜨거, 뜨거, 어, 뜨거. 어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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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, 배고파. 저것도 언제 박혔어, 저거. 아, 아, 김이 펄펄 나요. 짜잔. 이 좋은데 숟가락도 넣어서 비비면 됩니다. 와, 진짜 맛있습니다. 진짜 맛있어. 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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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맛있네요, 이거 진짜. 아, 끝! 됐어요. 오늘 저녁 끝입니다. 이걸 버틸 수 있어요. 더, 더, 더. 그렇죠! 우와! 이야. 와, 힘 보세요, 이거. 와, 째버리네, 째버려. 그냥 어우, 좋습니다. 월척은 안 되지만 저는 이런 거 잡으러 왔어요. 월척 필요합니까? 이 정도면 됐죠? 어떻습니까? 이런 붕어들. 여덟 치, 아홉 치는 좀 안 될 것 같아요. 제발 제발. 어허, 아홉 치. 아홉 치입니다. 보내줄게요, 보내줄게. 네. 가. 제가 이거 노리고 왔습니다. 진짜 이제 여한이 없습니다. 세 마리만 더 잡으면 여한이 없어요. 딱 나올 줄 알았어요. 돌고 박혀 있다가 나옵니다. 아, 근데 생각보다 힘이 너무 좋았어요. 그냥 쫙 차고 들어가는데 수심이 낮아서 기가 막힌 찌올림은 없어요. 그냥 물고 자기 갈 길 가는 거예요. 수초 안으로 들어갑니다. 저한테는 안 통하죠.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거를 참교육을 시켜줘야 됩니다, 붕어들한테. 우와! 자동빵입니다. 오, 이거 뭐죠? 이거 뭐야 이거? 오! 오! 바늘털이. 넌 죽었다. 넌, 넌 배스. 야, 이 새끼 보세요 이거. 움직이면 다 처먹어. 넌 죽었다. 너 일로 와. 내가 이따 조치해줄게. 옥수수 내려가는 거를 그걸, 어머? 그치? 그러니까 저런 게 저 안에 들어있으니까 입질을 하겠습니까 이거? 더, 더, 더! 와, 이게 안 나왔어. 와. 어? 비, 비오진 않, 아니, 비오면 안 되는데. 어이, 깜짝이야. 이게 왜 안 나오죠? 이건 진짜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? 이거 붕어도 상도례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이거? 아, 무조건, 야. 네, 그래 들어왔습니다. 어, 비 오나? 아야, 몇 시야? 비 오네. 큰일 났네 이거. 몇 시야? 아홉 시. 아, 머리 아파. 어, 비 와요. 와. 아, 갑자기 페인팅 모션으로 입질 온 거. 야, 오나 봅니다. 네, 한 마리, 두 마리 더 잡고 가겠습니다. 그냥 못 갑니다 오늘. 아, 모기, 모기 진짜. 와.
왔습니다. 아우, 빠졌어. 아, 아, 카톡 하는데, 아, 회사에서 카톡 와가지고 이 시간에 뭔 카톡이냐. 와, 아, 사이즈 됐어요. 와, 찌올림 진짜 <laughs> 안돼, 못 가. 조금만 더 할게요. 이십 분만, 이십 분만 더 하겠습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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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죠! 그렇죠! 그렇죠, 그렇죠. 이야, 좋습니다. 아, 이 맛입니다, 이 맛. 아, 집에 못 가겠네, 진짜. 야, 나, 나 회사 가야 돼, 아저씨. 인간적으로 한 마리만 더 잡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어, 사이즈 좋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체형이에요. 이야, 보자. 딱 아홉 시 될라나? 이십팔. 멋있죠? 아, 이런 녀석들 나오는데 이거 아래턱에 걸렸네. 어떻게 집에 가요? 와, 집에 못 가겠네 오늘. 이야, 기가 막힙니다. 이야, 멋있다. 이 새끼들 콧구멍 너 진짜. 자, 가. 야, 한 수 더, 한 수만, 한 수만 더 하겠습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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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, 아, 이거 한, 지금 안 되는데요, 이거. 더 있으면 안 되는데. 아, 조금만, 조금만 더 해야겠어요. 아, 진짜 오늘 집에 가기 싫네요. 이런 날 밤낚시하면 정말 재밌는데, 여유 있게 내가 타겠지 보면서 밤낚시하면 얼마나 재밌겠어요. 아, 네, 플랜비입니다. 너무 늦었습니다. 하, 아쉬울 때 떠나라. 아쉬울 때 떠나라. 저를 두고 하는 얘기 같아요. 사실 좀 늦었습니다. 마지막 붕어 잡고 일어섰어야 되는데, 아, 이게 욕심이 뭔지 한 삼십 분을 더 빼랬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가서 씻고 이제 자고 내일 또 출근을 해야죠. 그 정말 재밌게 낚시하는 날이 있습니다. 어떨 때는 같은 낚시를 똑같은 시간에 해도 정말 재밌게 하는 날이 있고, 그렇게 뭐 생각보다 아 재미가 없다, 낚시가 안 된다 이런 날이 있는데, 오늘은 정말 재밌게 한 것 같아요. 짧은 시간이었지만 좋은 찌올림, 그 다음에 멋진 토종붕어, 이건 됐죠 뭐. 밤낚시 한 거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고 재밌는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또 시간이 나기만 기다려가지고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으로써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 삑!